아유, 콩이 너무 젖었다.
에이씨.
아빠한테 일을 주려고 그러잖아. 약간 오다를 내리려고.
거긴 왜 들어가고 이렇게 줄락줄락 그래? 콩이야. 응? 왜 들어갔어, 거기? 응? 뭐가 있었어, 거기? 이거.
의심 가던 게 있었는데 아무것도 아니었어요.
<laughs>
콩아, 이제 출발. 집으로 가자.
집에 갈 거야? 가자, 이제. 응. 거기 이제 집에 가자.
힘들어, 콩이. 안 힘들어?
힘들어? 응, 힘들어, 힘들어.
너무 눅눅하다. 어구, 힘들어요.
<laughs>
노는 것도 힘들어. 노는 것도 기운이 있어야 돼. 자, 이제는 집으로 갑시다, 콩이씨.